우리가 그 하는 세미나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보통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 뉴스 있잖아요, 뉴스. 뉴스도 얘기하고, 그리고 이민 관련된 내용도 얘기하는데, 이번에 좀 재밌는, 재밌다고 해야 되나? 이민 관련된 뉴스가 뭐가 있냐면은, 그 hate speech 그게 법안이 통과될 뻔 했는데, 의외로 그 지금 노동당이 강하게 나가니까 그게 사실은 비자 거절하고 비자 취소에 사용하려고 하는 건데, 음, 이게 언론의 자유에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 내가 hate speech 음, 방지법이긴 하지만 좀 프리 스피치에 <laughs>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게 이제 헌법 소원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지금 현재 법안 통과가 지금 현재 어려운데, 아마 법안이 통과되고 나중에 통과되고 나면 법을 적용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헌법 소원을 걸어버리면은 몇 년 지나면 또 다시 또 revoke 돼버리니까, 그러나 그 사이에서는 뭐 비자 취소나 이런 거 단기적인 목표는 어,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근데 그린당하고 보수당이 동의를 안 하니까 통과가 현재는 약간 애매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영주권 받는 루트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저는 늘 얘기하기로 대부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유학 후 이민, 그럼 점수제 비자, 이것은 기본적인 디폴트 루트긴 하지만 그게 굳이 꼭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워홀, 학생 비자, 취업 비자, 이거 별로 좋은 루트는 아닙니다. 워홀, 학생 비자, 취업 비자 자체를 취업 비자를 제일 처음으로 땡겨야 돼요. 워홀 자체가 취업을 하지 않아도 일할 수 있는 비자잖아요. 그럼 일을 할 수 있는 비자를 처음부터 그걸 가장 극대화, 효율을 극대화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학위나 경력 기준을 전부 다 한국에서 만들어 오는 게 가장 좋다는 겁니다. 그거를 굳이 호주 와서 다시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럼 대부분 다 문제가 생깁니다. 자, 호주 비자라는 것은 뭐냐면, 옛날에는 원래는 학생 비자는 있잖아요. 씨오이하고 보험만 있으면 줬어요. 진짜로. 한국 사람은 거의 터치 안 했습니다. 비즈니스 학과든 영어 과정이든 나이가 사십 세든 오십 세든 그냥 줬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번째는 뭐, 어, 조금 변화가 있을 때 뭐냐면 재정 능력을 조금 증명해라. 그것도 옛날에 재정 능력도 레벨 일, 이, 삼 국가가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일 국가라서 재정 능력이 그 의무가 아니었어요. 그냥 비자를 줬어요. 그리고 조금 간혹 비자가 좀 복잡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티가 떴어요. 왜 공부하려냐. 근데 설명만 하면 그냥 비자 줬어요. 진짜로. 학생 비자가 가장 문제다. 근데 지금 학생 비자가 가장 이상하게 죄인이 된 느낌이 드는데, 학생 비자를 하는 사람들은 다 죄인이에요. 돈도 학생 비자 신청 이천 불 올리고 <laughs> 그랬잖아요. 어, 그리고 현실적이지 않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뭐 대학교 아니면 거의 비자 안 주려고 하는 것 같고, 호주 이민의 현재 뭐 집 부족 사태가 거의 학생 비자의 문제로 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건 아니죠. 자, 그래서 지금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학생 비자나 뭐 졸업생 이런 거 쓰지 말고 바로 워킹홀리데이 비자 안에서 그 다음 다른 거 넘어가면 좋거든요. 근데 왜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좋냐면 어, 일이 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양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호주 와서 영어를 잘 그렇게 못해도 일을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호주 오기 전에 뭐 내가 타일러든 용접이든 뭐 다양한 뭐 한국에서 라이센스 자격증 있잖아요. 자격증 받고 경력 좀 세우고 뭐 미용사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호주 오셔서 직접 일을 하잖아요. 그때 바로 고용주하고 잘 찾으시면 바로 영주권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이 이전에 학력이 좀 뭐 bachelor 학위, 그러니까 학사 학위 이상을 갖고 있으면 호주에서 공부할 때 위험해요. 지금 트렌드에서는 거의 거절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최근에 거절받아가 제가 대신 도와주신 주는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 같은 경우가 뭐 한국에서 뭐 사회복지하다가 호주에서 차일드케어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워킹홀리데이 뭐 썼거든요. 근데 거절됐어요. 왜냐면 연관된 공부도 아니고 다운그레이드 된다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거의 비즈니스 학과는 거의 다 거절되고 요리학과도 거절 많이 돼요. 그러니까 취업비자가 상당히 큰 포션이거든요. 그러니까 워킹 비자 다음에도 취업비자, 학생 비자 다음에도 취업비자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이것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미리 한국에서 준비하고 워킹을 쓰고 한국에서 준비해오고 그다음 학생 비자 다음에 이거 쓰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 학생 비자 전환, 그다음에 워킹홀리데이 비자 전환, 뭐 관광 비자도 전환 다 가능합니다. 근데 그 고용주를 선택하는 거는 고용주 안에 어떤 산업분야 간에 다양한 직업군이 존재하는데 그 다섯 번 비자 됩니다. 단지 내가 한국에서 어떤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그다음에 경력을 쌓고 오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웬만하면 가장 중요한 고용주 비자, 취업 비자의 가장 중요한 건 고용주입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포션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비자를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전환하느냐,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다 제일 가장 아름다운 과정은 한국에서 자격증을 따고 한국에서 경력이 있고 그냥 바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뭐 관광비자에서 넘어가든 뭐든, 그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워킹홀리데이 비자에서 그다음 고용주를 찾아가지고 넘어가는 케이스, 또는 학생 비자에서 고용주를 찾아서 넘어가는 케이스가 종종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게 쉽다는 사실을 잘 모르는 분도 있어요. 뭐 내가 학위가 없습니다. 경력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의외로 해결하는 방법이 존재할 수 있으니 전문가들과의 상담을 좀 많이 해보세요. 특히 한 다섯 명 이상은 상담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이 또 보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